아, 아, 네. 두 번째 시작이고요. 아오니 투. 아직 이번엔 기분 좋게 시작하죠. 아, 욕하고 싶다.
사람 죽었는데.
욕하고 싶다. 아, 이런, 아, 아, 이게 창살 같, 이건, 이건 아닌가? 아,
페이크용.
아, 아, 자, 아오니, 아, 아오니, 으, 떼끼야. 아오니, 떼끼야. 어, 망함. 오, 뭐야. 욕실 다시 옮겼어.
말도 안 돼.
신이 해거는 신이 한 짓이야. 문 닫자. 불안하다.
저거 맵을 잘못 만들어놨어요, 저거. 빨강, 빨강, 빨강짱.
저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만요. 네, 찾았, 찾았습니다.
마크에서 만남.
일단은,
멕시코 친구.
일단은 버튼을 누르고요.
마크.
잘 조용히 해보세요. No, 그 다음에 no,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no, 그 다음에 빨입니다.
Do you want to make a friend?
겁나 먹었어요.
예, 멕시코.
멕시코에 뭐하게요?
타코가 맛있대요.
아, 진짜요? 하나 사, 사달라고.
앙?
잠깐만요. 쿵쿵쿵 나랑 함께. 아, 다시 그 녀석들을 보기 싫다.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소리가 들리자마자 마이크를 껐지?
왜요? 엄청난 순발력이죠?
<laughs> 궁금해요.
음, 엄청난 순발력임.
음, 말도 안 돼.
아, 저 문 좀 달아주자. 쟤 불쌍하다. <laughs> 문 좀 달아.
못 닫아.
아, 나 니, 지금 내가 지금 내 불쌍해서 문 닫아주려는 건데. 예. 오, 씨.
아, 욕 나왔다. 아, 영상 버렸다.
요아니,
<laughs> 욕 나왔다. 영상 버렸다.
아니, 앞글자, 아, 나랑 깨.
영상 버렸다.
아, 앞에 글자만 말했음.
영상 버렸다. 좀 뒤에 붐까지 들은 것 같은데.
아,
영상 버렸다.
욕 안 했습니다.
아, 이 분 오십 초밖에 안 찍었으니까.
아,
에이, 다시 찍어요.
아, 안 돼요. 이미 저장해라 하는데 그건 어쩌라고요.
모르는 척.
아, 오, 왜 갑자기 나오는데, 나쁜 놈아.
예, 방금 그 나쁜 놈이 뭐였죠?
아, 아, 나 심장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
아싸.
아, 아, 네.
H님, H님.
네.
뇌 있어요?
뭐야?
뇌 있어요?
있어요.
보여주세요. 아.
아, 네. 보여드릴게요.
네, 사진 찍어서 보여주세요.
아, 네, 여기 보여드릴게요. 네, 있죠, 네.
네. 어디요?
<laughs> 여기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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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어딘데요? 여기라고 하면 제가 어떻게 알아요?
영상, <laughs> 영상 보세요, 나중에.
영상에 아무것도 안 찍히고 있는 건 나만 보이는 걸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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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살려줘.
그냥 죽어.
아, 음, 저 부타님 되게 나쁜 사람이에요.
네?
아니에요, 아무 말 안 했어요.
에, 뭔 소리예요? 그 사람 이상하게 만드시네, 참.
아, 이상한 사람 맞잖아요.
그. 에이.
열쇠 어디서 찾아야지?
이래죠.
아, 금성 맞대.
팩토리.
어?
기라프.
열쇠가 됨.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원반은 저거보다 더 크다고. 대체 열쇠가 얼마나 한 거야?
크다. 열쇠 되게 두꺼운 것 같은데. 숨긴 문. 벌써 여기까지 왔다고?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아싸. 아, 이거 할 거 없으니까 이거를 좀 장기 프로젝트로 하려 했나 보네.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에휴. 피주전.
<laughs> 너무 일찍 끝나게 생겼는데?
에휴.
다케시 데리고 가자. 다케시! 어디였지, 근데 타케시가? 타케시 어디였지?
저기
아, 생각났다.
아오오니가 어디서 만들었죠?
일본.
역시.
타케시가 어디였지?
예, 그렇게 돼요.
여긴가?
Finish.
여기 따는 저기?
Claim.
아, 타케시 어디니?
Import.
타케시, 나랑 같이 가자.
서비스.
타케시 나랑 같이 가자. 아, 여기 위에 있지? 아,
아니, 저것은
아, 무섭다. 아, 이제 문 닫네. 아, 지금 얘가 진짜 이거
웬 타코.
오타쿠.
아,
아,
슬픈 드립이었다.
아,
아,
아, 여기서 이제 보면은 그 밧줄이 맛있니? 이제 저기 이제 으아, 잘가. 타쿠로 잘가.
그냥 죽어.
오, 야, 쟤, 쟤 먹어, 쟤 먹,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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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먹어. 나 먹, 나 먹지 마. 나 맛없어, 나 맛없어, 나 맛없어. 나 썩었다고, 나 썩었다고, 나 먹지 마. 나 썩었다고.
아, H님 썩었어.
나 신내 난다고 막 먹지 마. 나 신김치야. 아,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저기 가면 타쿠로가
죽어있겠죠? 시체 어딨어?
뒷문 열쇠를.
자, 이제 나갑시다.
아, 이거 이 편으로 바로 끝날 것 같은데 너무 순식간에 끝나겠는데.
자, 이제 나갑시다. 아, 순삭 처리. 이거를 일주일 정도 간격을 주고 돌린 거예요.
아, 선풍기 바람. 아,
털에 설단, 털에 손 달린 거 보소.
아, 세버하다 가자. 하, 나 진짜 그런 녀석 다시 보기 싫어.
갑자기 더워졌다.
아,
거기 비 와요?
여기 비 그쳤을걸. 아직 오나? 아직 올걸요? 아, 진짜. 아, 진짜 그런 녀석 다시 보기 싫은데? 아, 이것도 이제 공략 봐야겠다. 아, 님 다시 볼 거예요 이제.
뭘요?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궁. <laughs> 제 돌머리인가봐. <laughs> 저걸 어떻게 뚫어. <laughs> 제 돌머리입니다.
그런 건 수익성 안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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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멘붕. 아, 내 멘탈. 아, 멘붕. 아, 아, 내가, 내가 찍는 그 후회, 후회다.
영상 다 버려요.
안 돼요. 오늘 올릴 게 없어요.
아이고, 마크 하세요, 마크.
어,
제가 가르쳐줬던 그 주소 있잖아요.
님이 가르쳐준 주소로 들어가기 싫습니다.
왜요?
귀찮아요.
거기, 텍스트
네? 어? 이게 왜 낙서요? 그냥 차라리 유리, 유리 파편보다는 차라리 그냥 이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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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들어가도 편할 텐데. 봐보세요. 궁. 들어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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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아, 내 멘탈. 어. 아, 내 똥 찼다. 똥 쌌다. 크다. 주사위를 얻었다. 아, 내 멘탈. 멘탈 강화 프로젝트다 이건. 아, 소름 돋아. 세이브하자. 아, 이거 기억해야 되는데. 기억력이 딸리는데. 님 이거 기억해야 됨.
사진 찍어놓으면 되지 뭐.
아, 아, 네, 잠깐만요. 아, 네, 스크린샷 좀 찍어놓을 거예요. 아, 내 멘탈 진짜. 아, 내 멘탈 진짜 이거. 멘탈 강화 프로젝트 없나 이거? 아, 내 멘탈 진짜 부서진다. 니마 좀 제 멘탈 좀 차려주실래요?
어디서 어떻게 어디서 샀는데요?
마인크래프트 평지에서 잃어버렸어요.
이런 게
아, 이제 여기 오면 이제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제 스, 스샷을 찍어놨고요. 반디캠으로. 이제 이거를 이제 빈칸이 있을 겁니다. 빈칸이 있는데 그 이제 이게 보면은 이 의자의 위치와 똑같습니다. 그쵸? 이제 그 빈칸에 있는 그 빈칸에 각 이렇게 가다 보면은 버튼이 있습니다.
사기예요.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사기예요.
왜요? 아, 진짜 멘탈. 멘탈.
이거 공략 영상이에요?
아니요.
그럼요.
그냥 여름방학이 다 오다 보니 공포 영상으로 하나 올리는 거예요.
근데 왜 공략식으로 말해요?
아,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럼 그냥 공략 영상을 올려요.
아, 이것도 이거 찍어야 되는 또. 이것도 필요해요. 아, 근데 이거 쓰- 이거 울리는 소리 되게 무섭다. 이제 이게 사진 찍을게 또. 됐다. 이제 이거를 다음 거로, 다음 거 틀어놓고 됐다. 아, 나 진짜 여기서 진짜 뭘 뽑고 보는데 여기서. 아, 일단 벽을 찾자. 여기다. 아, 여기서 이제, 어, 막대기를 사용해서 이제 저거는 서지 열쇠 잡고 세이브. 아, 나 못 들어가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laughs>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아, 저기 들어가면 진짜 소름 돋아. 아, 여기 나중에 다시 또 나중에 들어오고. 아, 소름 돋아. 이제 다시 올라갈게요. 올라와서 꼭 할 게 있거든요. 자주 세이브를 하는 이유가 소름 돋아요. 이렇게 해서 내려가래요. 아까 거기, 아까 거기 방이거든요. 이제 여기서 빨간색 있, 떼고, 그럼 문 잠겨요. 엄청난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제 사다리 올라가면 돼요. 아, 공략식이다 이거는. 아, 진짜. 내가 어쩌다 이런 걸 짓게 된 거지? 푸타님, 제가 어쩌다 이렇게 이거, 이런 걸 짓게 된 거죠?
영상 보려려.
안 돼요. 아, 이제 다음 열쇠를 찾으러 가야겠다. 멘탈이 약해진다. 아, 멘탈. 아, 진짜, 진짜 여기 싫어, 님. 알죠, 여기. 아, 진짜 여기. 아, 멘탈. 이쪽으로 하면 이제 고양이 나오고요. 그래서 고양이가 나오고,
시체가 나오고.
이제 더 무서운 이제 자이리톨!
뭐야, 저게?
저런 녀석이 나와요. 잘가. 잘가!
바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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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다시 보기 싫은데. 고양이 하나 하고, 이제 자이리토 나오고. 지-, 진짜 껌 남았다, 진짜. 자이리토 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그래, 잠깐만, 잠깐만. 에, 야, 기다려, 기다려. 야, 기다리렴. 잘 가. 잘 가! 아,
바보 아이가 컨트롤이 똥이네.
감사. 고양이 만난 다음에 다시 해줘. 예, 아, 세이브 못하네. 아, 튀어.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공략이다. Bye. Bye! Bye! 아, 참. <laughs> 한 칸 더 갔어. 아, 내 멘탈. 내 멘탈. 아, 제 멘탈 좀. 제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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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멘탈 좀. 제 멘탈. 저의 멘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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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멘탈. 좀 살려주세요. 아, 진짜 내 멘탈. 아, 살았다. 세이브. 세이브. 제 집, 제, 제 필요한 게 세이브야. 아, 아, 저 의자. 아, 많이 없어진다. 아, 비번 먹어야겠죠? 아, 아, 내 멘탈. 아, 네, 이제 올라가면 떨어졌어요. 이제 저거만 있으면 돼요. 이 방에서 탈출할 수 있는, 이 집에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열쇠예요. 아, 싫다.
아, 여기서 얻을 거 없죠, 이제. 내려갈까요? 아, 내 멘탈. 이제 조각 끼워 넣으면 되고요. 아, 이제 하나 남았다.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아, 진짜 다행이다. 아직 못 가네. 아, 아, 진짜 싫다. 진짜 싫다. 열리지 않아. 아, 네, 잠깐만요. 아, 다시 올라갈게요. 아, 하나 빠먹, 하나 빼먹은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네, 그렇죠. 여긴가? 아니네. 아, 여기 서재지. 아, 여기서 사진. 삼각형부터 삼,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사. 하나, 둘, 셋, 다섯 개.
아하하. 됐다.
예, 이거 어떻게 하냐 하면은 삼각형 세 개, 원형 하나, 이거 없죠?
됐어. 됐다, 단축키.
뭐가요?
단축키.
아, 네. 이제 꼭지점을 이제 꼭지점에 이제 그 숫자를 대가지고 암호를 맞추는 거였어요. 찍어놓기 잘했네. 됐다. 지하실 열쇠. 아, 아, 님,
네.
사님 이제 보, 이제 못 볼 거 보게 될 거예요. 여기 이제 지하실 열쇠를 얻었으니 가야, 가야, 가야 해. 말 꼬인다. 가야 되는데 너무 끔찍해. 소름 돋을 준비하시고.
안 돼.
아,
살려줘. 제발.
여기 빌리 있다. 여기 빌리.
뭐 나오니 이렇게 많어?
아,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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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등골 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문이, 문이 안 열려.
이 연탄 절차 처음이다. 다시 들어가면 없습니다. 그 제일 중요한 건,
사기 아이가 이거.
아, 소름 돋았어. <laughs> 이제 떼서 이제 가면, 가려고 하면은 이제 타케시겠죠? 타쿠로가 타쿠로.
이게 뭐야?
타쿠로 오타쿠! 무사했구나. 어, 위험한 상황이었어. 혼자 있는 거 위험해. 여기부터 함께 활동하지 않을래? 그래. 아,
눈에 보여야 정상인 거 아닌가?
근데요. 아, 아까 분명히 제가 발목을 삐었다지 않았나요?
큰게 말이지. 업고 다녀?
근데 어떻게 그렇게 걸어다니지? 아, 신기하네.
한 발로.
아, 한 발로 해도 듣기 힘들죠. 한 발로.
초인.
니 한 발로 계단, 계단 내려가 봐요. 어?
저는 초인이 아니라서.
저기 잠깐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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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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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요.
아오오니를 데리고 다니는 게 좋지.
열리지 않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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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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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타쿠씨, 오타쿠씨, 오타쿠씨. 침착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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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쟤는 뭔 지능이 있어?
잠깐만, 오타쿠씨, 침착하시고. 아, 잠깐만요. 오타쿠씨, 침착하세요. 근데 뭐 전생에, 그, 전생에 제로전이네. 아, 문 열리네요. 아, 세이브가 가고. 여기서 좀, 아, 역시 오타쿠 왔다. 오타쿠 빨리 달려. 어, 부금 안 깔아주네? 제가 조종하는 게 아니고 이제 자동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 무섭다. 아, 진짜. 필사를 달리, 필사적으로 달리는 중 거리로 나왔다.
몇 시험 봤어요.
괴물은 더, 괴물은 더는 쫓아오지 않았다.
어, 끝임?
네, 끝이요.
침?
피라노가 다 넘어가 버리니까 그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었던 걸까? 나로서는 알 수가 없다. 친구들은 지금도 행방불명인 채다.
버려, 버려.
이제, 아, 진짜 이거, 저 안 볼래 이거. 진짜 안 볼래 이거. 진짜 안 볼래. 님들 조심하세요 이거.
님들 저기.
아, 진짜 보기 싫어. 아, 네, 끝났습니다. 아, 진짜. <laughs> 아, 내 멘탈.
네, 영상 끊어요.
아,
뭐예요?
아, 네, 그럼 여기까지 H의 마인크래프트 아오니 이 점 영, 육 점 이 점 이 버전이었고요.
마인크래프트?
이거는 링크로 제, 아, 내 멘탈.
이게 마인크래프트요?
클리어 씨가 <laughs> 좀 빨리 끝냈다. 주인공 이런,
이것이 마인크래프트?
주인공 이름을 타이머로 하면 어떻게 되는데? 아, 그럼 여기까지 H의 아오니 육 점 이, 육 점 이이 버전이었고요. 아, 내 멘탈. 제발 내 멘탈 좀.
H의 아오오니?
H의 아오니 버전. 아, 씨, 아, 진짜. <laughs> 잠깐만요. 그냥 제가 원래 한 대로 할게요. H의 아오니 이, 이 점 이, 육 점 이 버전.
원래 하는 대로면 H의 마인크래프트 아니었습니까?
에이, 저기, 그, 에이, 아우야, 지금 그냥 가만히 있으라. 지금 멘탈이 이상해지거든.
아,
그럼 여기까지 H였고요. 이제 아오니도 이, 영, 이, <laughs> 육 점 이 버전 올려드릴 테니 플레이 해보시고 멘탈 붕괴되세요. 뿅.
망치.